지금 했던 얘기 계속 반복이야. 아주 지긋지긋할 텐데 지금 이런 끓는 점 차이를 이용해서 실생활에서 직접적으로 쓸 수 있는 방식의 예시 쓴 거야 지금. 첫 번째, 쌤이 아까 말했죠? 계속 말하고 있죠? 바닷물에서 먹을 물을 얻는 방법. 식수를 얻는다. 먹을 식자, 물숫자. 알겠죠? 식수를 얻는 거. 바닷물을 가열한다는 얘기는 소금물을 가열한다는 얘기인데 소금하고 물 중에서 물이 끓는 점이 낮아요. 그래서 물만 따로 기체로 뽑은 다음에 냉각해서 액체로 뽑아낸다. 알겠죠? 끓는 점이 낮은 거 먼저 나오니까. 그래서 물만 기화한다. 물만이야, 물만. 소금까지 기화시키면 그래도 짜. 다시. 짠 거 먹으면 싫잖아. 그래서 수증기가 되고 이 수증기를 냉각하면 순수한 물이 된다. 뭐 요 정도. 맞죠? 자, 그 다음에 이 번도 내가 얘기했죠? 어. 지금 보면 탁한 술. 이게 맥주 같은 거야. 알겠죠? 근데 여기서 뭘 얻어? 맑은 소주를 얻는다. 그러니까 소주, 소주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 막 탁주라고 해. 그걸 탁주. 뭐 그걸 알 필요 없는데 <laughs> 어쨌든 지금 이거는 바닷물에서 식수 얻는 그림이야. 여기 바닷물이 있어. 물을 끓여. 물이 기화가 됐지. 맞죠? 그럼 여기 수증기가 액화가 돼. 여기 막 송글송글 맺어. 그러면서 쭉 떨어지는 거야. 순수한 물. 알겠지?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것도 똑같아. 곡물을 발효하여 만든 탁한수. 맥주도 곡물이야. 알겠어? 똑같은 원리야. 그러면 여기 안에는 물도 있고 알코올도 같이 섞여 있는데 그걸 끓이면은 알코올이 끓는 점이 낮기 때문에 먼저 기화가 됩니다. 올라간 거 보이지? 올라간 거 보여? 보면 여기 안에 이렇게 올라오지? 기체가? 기체가 올라오면은 여기 약간 이렇게 이렇게 돼 있거든? 그 이, 이쪽으로 안 내려가. 내려갈 수는 없어. 올라갈 수 있는데 내려갈 수는 없어. 오케이? 그 위에 뭐가 있어? 찬물을 이렇게 얹으면은 여기 기체가 여기 찬물하고 만나면 여기 이제 수, 뭐야, 물, 알코올들이 액체로 여기 막 맺혀. 그럼 떨어져 안 떨어져? 떨어지지. 그러면서 이렇게 딱딱 딱 컵을 대면 소주가 되는 거야. 음. 옛날 소주 만들 땐 이렇게 만들었어. 요즘은 공장을 가, 가동해서 만들었는데 옛날에는 소주 만들 때 이런 식으로 끓는 점 차이를 좀 지혜롭게 이용해가지고 만들 수 있다. 이거 쌤도 만들 수 있어. 여기 집에서 요 장치 만들 수 있거든? 만드는 거 어렵지 않아. 그냥 원리만 똑같게 만들면 돼. 뭐 어떻게 만들까? 쌤 같으면 이렇게 만들 것 같은데? 냄비야. 그냥 일반적인 냄비. 오케이? 냄비가 있고 여기다가 이렇게 뭐 깔때기 같은 거 꽂아놔. 이렇게 꽂아놓고 여기다 관 같은 거 설치하고 여기다가 이제 얼음팩을 여기다 감싸놓고 여기다가 비커를 딱 담으면 이거 된다고. 온도 조절계만 있으면 돼. 이해갔지? 만드는 거 어렵지 않아.
세 번째, 물과 에탄올 혼합물이, 야, 똑같은 얘기 계속 하잖아. 지금 소주랑 뭐가 다르냐. 어, 똑같은 거 아니냐? 끓는 점이 낮은 게 에탄올이 먼저 나온다고. 마지막엔 물이 나오겠지만. 그래서 이제 가열을 얘는 끊지 않았어. 온도를 유지한 게 아니라 그냥 계속 가열한 거야. 그랬더니 지금 칠십팔 도, 내가 얼추 맞았네. 칠십 도 정도 된다고. 칠십팔 도 딱 도달했어. 쭉 올라가 칠십 도 딱 되는 순간 알, 이제 알코올이 끓어나오는 거야. 아직까지는 백 도가 안 돼서 물은 액체로 그대로 있어. 온도가 계속 올라가. 아직까지 계속 알코올이 알코올 알코올 알코올에다가 여기서부터 백 도가 딱 되는 순간부터 이제 물이 끓어나오는 거지. 그럼 뭘 물어볼 것 같아? 끊어놓고 끊어놓고 비씨는 에탄올이 끓어 나온다. D는 물이 끓어 나온다. A는 물도 에탄올도 끓여서 나오지 않는다. 물어보지 않을까? 맞죠? 자, 물어보는 거 한번 볼까요? 물과 에탄올 혼합물의 온도가 높아진다. A는 그대로 온도가 올라간다는 얘기다. 알겠죠? B는 에탄올이 끓는 점보다 약간 높은 온도에 끓어나온다. 그러니까 그것만 만족하면 된다. 물의 온도가 높아진다. 높아진다. 여기서부터 끓는 점 유지를 한다. 끝입니다. 원유의 분리야. 이것도 이게 마지막이야. 이게 끓는 점 차이를 이용하는 마지막인데, 원유가 뭔지 알아야 돼. 원유. 원유가 뭐냐면 음, 우리가 쓰고 있는 공장에서 쓰는 기름 같은 거 있지. 그 기름 같은 게 사실 원유라는 한 곳에서 온 거야. 원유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너가 알고 있는 기름 여기서 뭐야?
일반 네, 경,
휘발유 알지? 경유 알지? 등유도 알걸? 난로에 쓰는 거?
아, 네.
난로에 쓰는 걸 등유라 그래. 이해갔어? 뭐 증유도 있고, 증유는 처음 들어봤을 수도 있고. 아스팔트 알지?
네.
석유가스. 이 중에 여섯 가지 있지? 여섯 가지가 원래는 하나의 원유에서 나온 거야. 그러니까 이거지. 이게 원유야. 만약에 이걸 끓는 점으로 끓여? 끓어? 끓으면은 얘네 여섯 가지가 다 나온다고. 여기 하나에서.
아,
그게 원유야. 알겠어?
음,
원유는 어, 화석연료라고 생각하면 돼. 땅속에서 있는 게 원유거든? 그 원유를 가지고 끓는 점을 쫙 올리면 하나하나 하나 다 분리가 돼요. 이렇게 해서 다 각자 각자 쓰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음,
자, 그러면 봐봐. 원유를 높은 온도로 가열하면 증류탑이라는 게 있어. 이렇게 뭐 통 같은 거 있잖아. 이게 증류탑인데 이 안에서 끓는 점이 낮은 순서대로 나온다고. 똑같잖아. 앞에서랑 뭐가 달라? 끓는 점이 낮은 순서대로 나온다. 그럼 생각해봐. 원유가 이 아래쪽에 있거든 보통? 그러면 끓는 점이 낮아서 먼저 나온 녀석이 위에 있을까 아래에 있을까?
아래.
아래 있을까?
아니.
위에 있겠지. 끓는 점이 낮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기체로 빨리 바뀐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기체로 바뀌자마자 올라가야 돼, 내려가야 돼?
올라가.
올라가야지. 가장 먼저 기체로 바뀐 건 당연히 올라가지. 기체는 올라가는데, 안 그래?
음.
그래서 끓는 점이 낮은 순서라고 이게. 이게 제일 낮아, 끓는 점이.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보이냐? 끓는 점이 마이너스야. 야, 이 마이너스 상상이 되냐? 우리 실온도 한 이십 도인데? 이십오 도인데 실온이? 그 마이너스면 오히려 낮춰야 돼. 알겠어? 맞잖아. 낮추는 건 쉬워. 아니, 높이는 것도 쉽지, 쉬운데 다 쉬운데 끓는 점이 낮다는 얘기는 먼저 나온다는 얘기야. 기, 증류수로. 알겠어?
음.
그러니까 이제 석유가스가 먼저 여기, 여기를 차지하는 거야. 그래서 석유가스가 통과하는 관 자체가 위에 있는 거야. 알겠어?
음.
그 다음에 끓는 점이 낮은 건 삼십 도에서 백이십 도 온도를 살짝 올리면 되거든. 그러면 걔는 그 다음 두 번째 요 정도 차지하겠지? 그래서 여기다가 구멍을 뚫어놓고, 그리고 세 번째 끓는 점이 낮은 거는 여기다가 구멍을 뚫어놓고, 네 번째로 낮은 거는 여기다가 구멍 뚫어놓고, 다섯 번째 구멍 뚫어놓고, 마지막 찌꺼기는 바닥으로 까는 거야. 이게 아스팔트야. 도로에 있는 아스팔트가 이거야. 끓는 점이 제일 높아 얘가. 야, 생각을 해봐. 도로의 아스팔트 땅이잖아. 이게 끓는 점이 낮아봐라. 어떻게 될 것 같아? 지금 바닥에 다 녹고 있어. 지금 막, 막 무슨 마그마야? 아스팔트가 다 녹아서 액체로 돼 있어 지금. 막 차가 다니면 울쿵울쿵 하고 있다니까? 말이 안 되잖아. 근데 아스팔트 봐봐라. 야, 우리 솔직히 말하면 우리나라 여름에 완전 폭염일 때 온도만 한 사십 도 올라가도 쟤는 멀쩡해. 안 녹는다는 거지. 온도 끓는 점 겁나 높아서. 얘가?
음.
쟤가 녹으면 큰일 나. 그럼 얘를 유일하게 녹일 수 있는 애가 누구야? 용암이야, 용암.
아.
용암이 온도가 엄청 뜨겁잖아. 유일하게 녹일 수 있는 애가 용암이라고. 알겠어요?
음.
어. 그래서 이게 끓는 점 차이를 이용해서 끓는 점이 낮은 게 요놈, 그 다음, 그 다음 이거 끓는 점 순서 나올 거야, 안 나올 거야?
나무.
나오겠지. 어떻게 나올 거지 알아? A, B, C, D. 끓는 점 순서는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겠지. 어떤 느낌인지 알아? 이렇게 나온다고. 끓는 점이 낮은 게 위에 온다고. 알겠어? 가장 먼저 올라간다고. 알겠죠?
음.
그 다음, 그 다음 이렇게 차곡차곡 쌓이는 거야. 얘가 제일 대빵이야. 알겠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요. 외워야겠죠? 이거 나와요. 아쉽게도 나와요. 뭐가 나오냐면 맨 위에가 석유가스, 휘발유, 등유, 경유, 중유, 마지막에 아스팔트. 이거를 외워주셔야 돼요. 물어볼 수도 있어. A는 뭐다, C는 뭐다, D는 뭐다.
아.
오, 정말 최악이죠. <laughs> 아주 그냥 <laughs> 아우성을 일으키는 그런 문제겠죠. 외워주세요. 어쩔 수 없어요.
뭐라, 뭐 이렇게 할까? 석희 등경중 아. 아, 또 보다 외워 이거. <laughs> 내가 외우는 방법을 설명을 못 하겠는데 뭐 외워야 돼. 방법 없어. 석유가스는 가정용에서 쓰는 연료야. 부, 그 부탄가스 같은 거 있죠? 그런 것도 얘기하는 거고요. 휘발유 보이시죠?
음,
휘발유는 알잖아. 이거 휘발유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이거는 뭐 자동차만 봐도 알지. 등유는 내가 말했지만 여기는 항공기 연료가 써있는데 난방에 쓰기도 합니다. 알겠죠?
음,
그 다음에 경유는 디젤 연료죠?
음,
음, 자동차 디젤이 있습니다. 기차도 쓰네. 등유는 선박 연료 쓰는 거고요. 아스팔트는 도로 포장재. 근데 사실 어디다가 쓰는지는 안 물어볼 거야. 가끔씩 물어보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차근차근 보면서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원리적으로 판단하시면 되겠죠? 끓는 점이 낮으니까 먼저 올라오는 녀석이 이 녀석이지. 끓는 점이 낮은 쪽, 낮, 높은 쪽, 알겠죠?
음.